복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쁜 소식, 죄사함, 천국 가는 것. 당신은 복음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이 단순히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으로만 생각한다면 복음 때문에 피곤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매주 드리는 예배와 찬양팀과 성가대, 방송실, 교사 등등 교회에서의 섬김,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하는 세상과 구별된 삶이 복음을 일찍 알고 받아들인 대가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세상 친구들은 자격증을 따며 스펙을 쌓고 어학 점수를 올리고 해외를 다니며 시야를 넓히는데 나는 그저 교회에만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교회가 족쇄처럼 느껴지고 교회와 사회 사이에서 저울질하는 내가 믿음 없고 비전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복음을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용희 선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변화시킬 수 없는 복음은 적어도 나에겐 복음이 아니며 나를 움직일 수 없는 믿음이라면 적어도 나에겐 믿음의 실제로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복음은 내 존재가 변화되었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며 내가 거듭났다는 것을 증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의 신앙과 교회 밖에서의 생활이 분리된 삶이 아니라 복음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거룩한 것과 세속적인 것을 구분해서 선택하는 삶을 넘어 하나님이 회복시킨 거룩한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장학금을 졸업 직전에 받기를 바라는 학생이 없듯이, 월급과 승진을 퇴사 직전에 누리려고 하는 직장인이 없듯이, 복음도 그 즉시 받아 누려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입니다. 만약 지금 이 선물을 누리고 있지 못하다면 당신은 복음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복음은 당신을 움직이고 있습니까? 지금 당신의 삶은 하나님의 복음에 반응하고 있습니까?